안녕하세요, 몬드라이프입니다. 일요일 점심을 먹어야 해서 옥단이랑 김포에 있는 진주냉면 맛집 냉온장에 갔습니다. 전날 술을 너무 많이 마셔서 해장이 시급한 상황이었어요. 이곳은 진주냉면을 파는 곳인데요. 진주냉면은 냉면의 다양한 종류 중에 하나로 경상남도 진주시의 향토 음식이라고 해요. 고명으로 육전을 올리는 점이 인근 사천냉면과도 상당히 유사하지만 현재는 별개의 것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다고 하네요. 최근 평양냉면도 먹어보고 점점 슴슴한 그런 타입의 냉면들이 좋아지더라고요. 이곳 냉온장도 처음 냉면을 먹었을 때는 이게 무슨 맛이지?
진짜 많이 줬는데 이거 진짜 다 먹.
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계속 생각이 나서 또 먹으러 오게 되었습니다. 기본 반찬으로 열무김치와 냉면에 함께 먹는 무가 준비되어 있고요. 따뜻한 어육수가 있습니다. 식사 전에 따뜻하게 몸을 데우기 딱 좋은 맛이었어요. 이곳은 냉면이 메인이지만 여자친구가 즐겨 먹는 한우 소국밥도 아주 별미입니다. 소고기 뭇국과 유사한 맛인데 아주 감칠나고 훨씬 상위 원하는 그런 맛이에요. 겨울엔 주로 한우 소국밥을 먹으러 올 정도였어요. 웬만한 국밥집은 명함도 못 내밀 정도의 국물입니다. 이곳 냉온장은 진주냉면을 천구백팔십일 년부터 해오신 역사가 있는 가게라고 하네요. 식객 허영만 만화에도 소개된 적이 있다고 하고요. 저희는 육전도 추가로 시켰는데요. 갓 나온 육전은 정말 부드럽고 부추가 첨가된 새콤한 소스와 아주 잘 어울렸어요. 예전에는 민속 전통냉면 가운데서 제일로 알아주는 것이 평양냉면과 진주냉면이었다고 하네요. 현재에는 대한민국의 삼 대 냉면에 이르게 됐다고 합니다. 어육 간장 육수와 저온 숙성 메밀면의 조화가 은은하면서도 깊고 속이 편한 느낌을 주더라고요. 평양냉면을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진주냉면도 한번 도전해보세요. 비슷한 듯 다른 느낌의 기분 좋은 식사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추천드립니다.